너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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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뭘 열심히 쟤 하려고 그러는데? 열심히 뭐 하려고 그러다가 죽었어. 아, 컴퓨터 이거 말고 다른 거. 얘 뭔가 제 마법사 뭔가 열심히 영창하려고 하다가 죽고 맞고 하다가 <laughs> 맞고 하다가 맞고. <laughs> 자, 가보자. 자, 뭔가 광범위 공격이 날라올 것 같은데요? 오! 야, 피했는데! 에스에스. 얘 별거 아니잖아, 근데. 어이구! S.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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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얘는 별거 아니네요. 얘는 별거 아닌데, 이게 아니라 또 하나가 더 있을 것 같아. 이거는 무슨 중, 중보스 정도인 것 같고. 용의 비늘. 용, 용의 비늘? 갑옷 만들었으나? 아, 이거 들어가면 지, 진보스가 나올 것 같아요. 진보스가 나올 것 같아요. 자, 준비하고. 화투볼 하나 있겠지? 설마 여기까지 왔는데 화투볼 없으면은. 똥사세요님 어서오세요. 화투볼 없으면 진짜 마법 이렇게 다 써놓고 화투볼 안 주면 안 된다. 마법 많이 썼다 지금. 뒤가 열리려나 앞이 열리려나. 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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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려라. 뭐야? 다 내려가잖아. 어이, 놔두고 어디가? 이런데 벽이 많은 데는요, 비밀벽이 있나 봐야 돼. 비밀벽이 있을까 없을까 있을까.
캐릭터 얼굴이요? 제가 그거 장비를 이거 썼으니까 후드를? 이거 없으면 이게 캐릭터 얼굴이에요. 눈눈님 어서오세요. 캐릭터 얼굴 보여요? 뭔가 막 불 소리가? 아 잠깐만, 여기 어, 뭔가 이상하다. 함정인 것 같은데? 뭔가, 뭔가 굴러오면은 이거 빼도 박도 못하지, 못하게 나 죽, 죽거든요? 지금 천장 보니까 뭔가 원, 구 같은 게 날라오거나 굴러오거나 그러다가, 그러다가 다 죽을 것 같은데? 천천히. 아, 아니구나. 요, 요, 야, 용 몇 마리야? 한 마리. 한 마리, 두 마리, 세 마리, 네 마리, 다섯, 여섯, 여섯 마리? 저기 설마 다 덤비는 거 아니겠지? 저 배경이겠죠? 화투불, 화투불. 화투불. 야, 화, 화투, 화, 어, 잠깐만, 야, 너 누구야? 너 여기 왜 왔어?
Bearer of long have I awaited one, one who can bearer of the curse. The ancient dragon has take this.
오래된 새 깃털.
Do not resist.
아, 싸워서는 안 된대. 싸워서는 안 된대. 싸워서는 안 된대. 어, 다행이다. 싸우지 말자. <laughs> 싸, 싸우지 말자. 잠깐만, 이쪽으로 떨어지면, 아, 이쪽으로 가는 길이 있군요. 도박신이 필요한 순간. <laughs> 팔십일 렙, 오, 화투불. 아우, thank you very 감사. 화투불. 자, 한번 쉬고 가죠. 어, 이게 파워가 엄청나네. 사용수가 한 번밖에 안 돼서 조금 거시기 하지만, 예, 이게 뭐 데미지가 막 천몇 단위예요. 자, 일단 볼트로 해놓고요. 올라가서 가는 길이 있고요. 길을 잘 봐야 돼, 다크소울을. 가는 길이 계속 있을 수 있어. 근데 갈 수가 없네. 이 밑으로 내려가서 저기 점프가 안 될 것 같은데, 이 돌 때문에. 저기는 돌 때문에 점프가 안 돼요.
자, 오케이. 저긴가? 이거 자폭병 아니야? 황금정지. 경류가 필살기예요? 필살의 회전 회오리 뭐 이런 건가? 회전 돌발이 쇼. <laughs> 어? 알인데? 오! 알 깨면 얘네들 괜찮나? 이어서 알 깨면 안 될 것 같은데. 깨도 되나? 일단 다 깨지 마요. 아, 무서워. 어, 이쪽으로 가는 길 같고, 아까 여기 말고 또 가는 길이 하나 더 있었지? 어, 메추리알처럼 생겼다. 그 말이 정답이네. 메추리알처럼 생겼어요. 여기가 내가 왔던 길이고, 여기가 가는 길이 하나 더 있었던 것 같은데, 어, 아, 여기 위였지? 뭐야? 오! 오! 공격한다! 공격한다. 야, 이렇게 좁은 데서 쟤를 싸워야 된다고? 안 되는데? 야, 이렇게 좁은 데서 쟤를 어떻게 싸워? 만원경으로 싸우자. 자, 두 대 치고 도망가. 야, 정말 치사한 주인공. 네가 최고의 치사다. 안돼, 안돼! 아니, 왜 두 대 치고 도망가라니까 두 대 치고 계속 치고 있어. 아, 이놈의 댐들 욕심 그냥. 오! 됐어요. 도망가, 도망가.
됐나? 너 날만, 날개 맞아도 에너지 달지? 날개 맞은, 날, 어, 날개 맞아도 에너지 다네요. 치사하게 날개만 때릴까? 자, 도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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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 에헤헤헤헤. 살려면 어쩔 수 없어요. 쟤들 나한테 안 덤빈다고 했죠? 어, 안 덤빌 거야. 아미야서. 야, 넌 거기서 뭐하니? 아, 얘 도망갔어. 아, 또 도망갔어. 대룡아. 일단 원샷, 오케이. 이걸 세 개나 얻을 수 있는 기회였는데. 어? 뭐, 무슨 결정, 그, 무슨, 뭐 반지 얻었는데? 뭐, 뭐, 어, 이건데? 화염, 화염 방어려. 이게 뭐지? 어디지? 아, 아까 거기군요. 알 있던 거. 자, 위로 올라가 보고. 없어요. 여기? 여기도 길이 있는데? 저기도 길이 있고.